더블 페이스는 여기까지다.
기밀 정보를 빼앗긴 경찰. 그리고 차례로 제거되는 전 세계 비밀 정보 요원들.
그들의 공통점은 바로
저건 또 뭐야? 이상윤?
그 조직에 잠입하고 있다는 점이지. 만약에 그 여자를 잡지 못하면 전 세계가 혼란에 빠진다.
기억을 잃어버린 의문의 여성. 하지만 그건
설마?
절대로 열어서는 안 되는 조직의 number two 판도라의 상자였다.
어디 있는지 찾았어, 진.
기억이 돌아오는 순간 밝혀지는 더블 페이스.
냄새가 나는 것들은 없앤다. 그게 바로 내 방식이지.
사상 최초.
준비는 다 됐나?
오케이.
가면 안 돼. 나도 내 운명에서 도망치긴 싫어. 동일아, 어디 있는 거야?
온몸으로 즐겨라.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 여자는 우리 보안국이 데려간다.
드디어 찾았어. 조직을 파괴할 열쇠를.
Game over.
이 녀석들 한꺼번에 다 없애주겠다.
명탐정 코난 순흑의 악몽 4DX 6월 대개봉.